못 올라가.
오두오두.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도 핫한 형형색색의 도넛 카페, 인천 송도 라마다 호텔 일 층에 위치한 카페인데요.
됐어? 가보자.
인천 상륙작전기념관과 가까이 있어서 함께 둘러보기 좋을 것 같아 다녀왔습니다.
그래, 가봐. 우와, 미끄럼틀 아니야? 올라타면 안 돼, 그런 건. 올라타면 부서져. 미끄럼틀 있다, 얘들아. 미끄럼, 미끄럼틀 타봐.
들어서자마자 도넛 모형과 동화 속 세상 같은 분위기에 신이 났는데요.
여기도 사탕이다.
사실 예쁜 공간에서 두 아들 찍을 생각에 엄마가 가장 들떴습니다.
안 내려가죠? 개구리야? 저 위에도 있다, 얘들아. 올라가 보자. 이거 다 의장가 봐. 아. 이거 돼지야? 내려와.
미끄럼틀이 탈 수는 없고 단순히 포토존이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얼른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마하더라고요. 도넛도 완판되고 없었습니다.
No. 도너츠는 먹을 수가 없었다고 한다.
주말에는 오전에 가야지만 먹을 수 있겠습니다. 이날도 천오백 개 이상 소진되었다고 하는데 역시 핫플은 부지런해야 합니다. 내부도 알록달록 너무 예쁘죠? 바쁜 와중에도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구슬 아이스크림과 트위스트 앤 드링크가 있다는 점.
자, 저 뿌이 해줘, 뿌이 안녕. 어? 간장게장 있어?
호텔 로비를 통해서 들어오는 입구도 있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방황하며 도넛을 기다려봤는데요. 우리 먹을 수 있을까요?
셋.
도넛 종류가 꽤 돼 보이죠? 개인적으로 로투스나 눈에 띄는 크로넛이 궁금했는데 많이 아쉬웠습니다. 주말에 방문하실 분들은 꼭 서두르세요. 두 아들은 구슬 아이스크림과 트위스트 음료를 골라 자리도 간신히 앉을 수 있었습니다.
우와.
나왔다! 미니 초코 도넛 몇 개가 나왔습니다.
되거나? 맛있어? 그치, 주말이라 그래.
사실 미니 초코 도넛은 찾아갈 정도로 특별한 맛은 아니었는데요. 분위기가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일만 원에 한 시간씩 주시는 주차권도 챙겨가세요. 인천 송도에 귀염뽀짝한 피그몬 도넛이었습니다. 이제 인천상륙작전기념관으로 가볼게요.
인천상륙작전기념관에 가기 위해 인천시립박물관 쪽 주차를 했는데요. 인천시립박물관이 볼거리는 더 다양하다고 하네요. 저희는 다른 일정이 있어서 둘러보지는 못했지만 함께 둘러보셔도 좋겠습니다.
전철이야? 음, 옆에 있어.
봐봐.
전철이야?
응. 원래는 기타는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그래? 그건 전철이구나.
이십팔 호?
계단을 통해 내려오면 인천상륙작전기념관과 이어지는데요.
안녕.
산 중턱에 화강암으로 축조된 인천상륙작전기념관을 볼 때면 그 웅장함에 경건한 마음부터 들었습니다.
전쟁은 슬픈 거야. 그러니까 여기선 뛰면 안 돼. 까불고.
우뚝 솟아있는 자유수호의 탑에는 나라를 지키는 국군용사의 동상이 함께 보입니다.
맞아. 박물관 가는
그리고 계단을 통해 반쯤 걸어 올라가면 실내 전시관이 있습니다. 큰아들이 역사를 좋아하게 된 첫걸음도 바로 전쟁이었는데요. 더 어릴 땐 탱크나 전투기가 멋지다며 그냥 가볍게 둘러보았지만 이제는 역사의 아픔을 함께 이야기하며 둘러볼 수 있는 나이가 되어 보다 유익하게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제일 전시장에는 크로마이트 작전 계획서 및 인천 상륙작전의 구상과 특징, 전쟁 당시 참전한 각국의 역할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엄청 길었다, 그치?
이거는 알아. 이거 다 총알이야. 어. 저걸 또 봐. 야, 그런 거 해보지 말고.
천구백오십 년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전쟁.
유엔군. 너 유엔군이 뭔지 배웠잖아, 서가, 그치?
국토를 대부분 빼앗기고 국군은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에 유엔군 사령관으로 참전한 맥아더 장군은 전세를 역전시키기 위한 계획을 구상해 인천 상륙작전을 펼쳤습니다. 이 작전에는 칠만 오천여 명의 병력과 이백육십일 척의 해군 함정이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이건 저기네.
응.
어, 월구상, 월미도. 저 사람한테 고생, 많이 고생했다고.
뭐라고?
저기 많이.
고생하셨다고 인사드렸어?
뭐예요?
응?
뭐예요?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한 유엔군은 십삼 일 만에 서울로 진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하나, 둘, 충성!
참전 용사분들께 감사드리는 마음을 안고 둘러보았습니다.
이거 진짜 거, 이거 진짜인가?
물품. 모자. 아, 복제품이라고 써있어.
제이 전시장에서는 인천 상륙작전 상황 디오라마를 시작으로 상륙작전 과정 및 서울 수복, 맥아더 장군 자료 전시 및 포토존, 육이오 전쟁 당시 유물까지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가 아니라.
가장 가슴 아픈 건 학도병의 이야기였는데요. 두 아들을 가진 엄마로서 어린 나이에 전쟁에 참여한 학생들이 더욱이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올해는 인천상륙작전 칠십삼 주년을 맞아 함정 이십여 척과 장병 삼천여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전승행사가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함께 진행된다고 하니 한국전쟁의 의미를 다시금 떠올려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큰아이도 집에 돌아와 관련 영화를 보더니 이번 재현 행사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희생하신 참전용사를 기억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길 바라봅니다.
충성.
저희는 실내관 전시 입구에 비치된 스탬프를 찍고 야외 전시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됐어. 너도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본다면 그냥 멋진 탱크가 아닌 조금은 달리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음.
실제 인천상륙작전 당시에 사용되었던 대형 장비들입니다. 인천항으로 들어가는 길목을 비춰주었던 팔미도 등대 모형도 보이는데요. 인천상륙작전 칠십삼 주년을 맞아 구월에 가볼만한 곳 인천상륙작전 기념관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용산전쟁기념관도 가볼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만져봐.
이거 말랑말랑해.
네.
여기서 여기서 매미가 태어난 거야 이게.
어, 아니, 탈피한 거지.
아, 껍데기야 껍데기.
아파. 아빠 안 아파 만지면?
오늘도 두 아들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껍데기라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